자, 십사 번 흐름에 무관, 무관한 문장 찾기 일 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음, 선생님 파일에 어, 본문에 있는 한 부분이 빠져서 그냥 지금 적어서 넣었으니까 참고하세요. Rejecting an academic training they had ex, 어, experienced. 어, 여기 다시. 자, experienced 이렇게 됐겠지? 음. 자, 거부하고 분사구문이에요. 주어는 어딨냐면 Monet and the other Impressionist야. 자, 이 사람들 지금 모네랑 인상파 화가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모네와 인상파 화가들이 뭘 거부했어? 학구적인 학업적인 훈련을 거부했어. 그들이 경험한 걸. 그러니까 본인들이 그런 훈련을 받았거든. 근데 그 그런 훈련, 어떤 훈련도 자기가 그냥 거부하고 모네와 이 또 다른 인상파 화가들은, 자, 동사가 믿었다. 뭘 믿었어? that절을 믿었어. that절의 주어 their art야. 그들의 미술, 그들의 예술이라는 것은 동사 바로 was로 연결해요. 자, 여기는 이렇게 삽입되어 있죠. 자, 뭘 믿었냐면 자기네 예술이 more sincere than any academic art. 어떤 어떤 학구적인, 이제 본인들이 배운 그 예술을 말하겠지. 그 당시에 했던 어떤 아카데미 예술보다도 more sincere. 자, 비교급. 자, 더 진실하다고, 더 신실하고 더 진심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다는 거야. 자, 무엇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냐면 with its, 자, 자기들의 예술의 객관적인 방법이야. 그리는 객관적인 방법. 미술을 하는 객관적인 방법. 근데 painting 뭘 그리냐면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자, what they saw before them. 자, them은 그 화가들을 말해. 그 화가들 바로 앞에 자기들이 보는 것을 객관적으로 그리, 그리는 그런 객관적인 방법. 자, 자기네들은 그런 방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기들이 자기들이 그리는 그런 예술들이 더 진실하다고 믿었다. 음, 자, 배경 설명을 해보자면은, 자, 인상파는 그 전까지의, 그 전까지의 미술은, 어, 여기 내용에서도 나오지만 역사에 대해서 그리거나 아니면 성경의 내용을 그리거나 이런 서사적인 내용을 그리는 것들이 훨씬 많았다는 거죠. 주로 그것이 주제를 이루고 있었는데 인상파 화가들부터 어, 바로 눈앞에 있는 것을 있는 보이는 그대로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더 진실하다고 믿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자, they all agreed. 자, 걔네들은, 그 사람들은 모두 동의했어. 또 동사 agreed that절. 뭘 동의했어? They aim to capture. 자, aimed 하면은 뭐뭐를 목표로 한다. 뭐뭐를 겨냥하고 있다는 거지. 뭐를 목표로 했다는 거야? Capture. 자, 포착하는 거지, capture는. Their sensation. 자기들의 감각을 포착. 근데 즉, 자, 여기서 or이 동격의 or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자신들의 감각, 즉 what they could see as they painted. 그러면 자, 그림을 그리는 동안, 그림을 그리면서 as 그들이 볼 수 있는 것. 자, 관계대명사 또 나오지? 그들이 볼 수 있는 것을 캡처하는 것. 캡처하는 것. 그들의 감각, 즉 자기가 그리면서 자기 눈으로, 눈으로 들어오는 그게 감각이죠. 그것을 캡처하는 것, 포착하는 것에 목표를 두는 것에 동의했다. 이거죠. 자, 이 감각, 앞에서 말한 이 감각이지. 이 감각은 포함했다. 동사 포함했다. 뭘 포함했어? The flickering effect of light. 자, light, 빛인데 그 빛이 flickering 하면 깜빡깜빡깜빡거리는 빛도 어, 가만히 이렇게 아니라 어, 우리 형광등 불빛 같은 거 봐도 빡빡 할 때 있지? 자, 그런 깜빡거림 효과도 포함했다는 거야. 자, 관계대명사. 자, 여기까지겠지? 우리 눈이 뭐 할 때? 그 사물을. 자, 여기서 regard는 간주하다보다 응시하다로 보는 게 더 맞겠죠? 자, 우리가 어떤 사물을 응시할 때, 볼 때지, 결국엔. 볼 때, 우리의 눈이 포착하는 그 빛의 깜빡거림의 효과까지도 다 포함시켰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뭐야? 정말 눈에 보이는 대로 그 상황, 자기가 감각이 느끼는 대로 그리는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여기서 in complete. 자, 완벽하게 대조적으로야. 뭐야? 그 학구적인 미술과는 본인들이 원래 배웠던 거, 예전에 그 미술 풍조겠지? 그거랑은 완전히 반대로겠지. 인상파 화가들은 painted. 뭘 그렸어? 자, 여기서 중에 ordinary. 평범한 거. Modern people. 자, 보통 평범한 현대 사람들을 그렸다. In everyday. 일상에서 그렸다는 얘기야. 일상에서. And up-to-date settings. 자, up-to-date 이것도 지금 현재 최근의 배경에서를 말한 거야. 그러면 현대적인 배경에서 평범한 현대인이 살아가는 모습을 그대로 그렸다라는 얘기예요. 자, 뭐랑 대조되는 거야? 아카데믹 미술은 뭐라 그랬지? 역사 얘기나 막 전쟁 얘기나 어떤 어떤 사람, 어, 어떤 인물의 역사적인 인물의 모습이나 아니면 성경의 내용을 그렸다니까. 내 눈앞에 걸 그린 게 아니었어.
근데 그것과는 완전 대조적으로 인상파화가들은 그냥 평범한 일상의 사람들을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 배경 내에서 그렸다라는 얘기예요. 역시 관계대명사지. Making no attempt. 자, 어떤 시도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뭐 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았어? Hide their painting techniques. 자, 자기 그림의 기법, 기술이겠죠? 기법을 숨기려는 시도도 하지 않았다. 자, 그래서 그런 시도도 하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일상 그대로 보이는 대로 그렸다라는 얘기예요. 그들은 오히려 뭐 했어? Avoid, 피했어. 뭐를? 상징이나 또는 any narrative content. 아까 얘기했던 그 서사적이고 역사적인 컨텐츠야. 어떤 서사적인 컨텐츠. 피했다. 그리고 자, 뭘 막으면서? Preventing이니까 viewer 목적어 나오고 from ing 나오죠? Viewer들이, 그러니까 그 그림을 보는 사람이겠지. 그 그림을 보는 사람이 그림을 읽는 것을 읽지 못하게 막으면서요. 그럼 뭐야? 서사적인 내용을 그린다는 거는 어, 서사적인 내용, 역사적인 내용 보면 우리 어때? 그거 보면서 아, 저때 저런 전쟁이 있었지. 성경의 내용을 보면서 아, 저렇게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지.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나오잖아. 이야기가 나오잖아. 그거 읽는 거를 못 하겠다는 거야. 자, but 그러나 make it them. 자, 여기서 them은 다시 viewer를 가리키죠. 그럼 그림 보는 사람들이 원형 나왔지. 사역동사 make야. 뭐야? Experience, 경험하게 했다. Their paintings를 경험하게 했다. As an isolated moment in time. 그럼 뭐야? 그 시간에서 고립된 순간으로 그 그림을 경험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지. 오히려 상징이나 서사적인 내용들을 피하면서 독자로 하여금 어, 역사이나 이런 걸 읽도록 하지. 그건 못 preventing하고 못하게 하고 분사구문이에요. 그러나 그 순간에 그 그림에 온전히 몰입해서 그 순간을 경험하게, 그 그림을 경험하게 만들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모네의 그림 같은 거 보면은 시간, 같은 장소를 시간별로 빛에 따라서 어떻게 다른지 계속 그리는 그림들이 있잖아. 뭐 수련이나 이런 그림들 보면. 자, 그게 그런 식으로 탄생을 하게 된 거죠.